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오늘 촬영하는 시간이 2월 10일 저녁인데 뭐 올림픽이 한참 진행 중에 있죠. 북경에서. 여러분 자주 보십니까? 저는 작년 여름에는 동경 올림픽 할 때는 꽤 자주 봤는데 이번에는 잘 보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잘 보게 되지 않는 이유를 여러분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중국 올림픽이 뭐 대단히 편파적이고 우리의 분노를 자아내는 일을 중국이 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주제를 중국에 관련된 주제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을 조금 좀 격하게 잡았습니다. 뭐 사실 격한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보기에 격하다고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을 적이라고 선언하라. 중국 인민을 해방시켜라. 이거는 뭐 내가 한 말이 아니라 미국의 아주 유명한 그 신문기자이자 학자인 그 빌 거츠라는 사람이 자기 책의 한 챕터 제목으로 쓴 겁니다. Declare China an Enemy. 중국을 적으로 declare 선언하라. 중국이 적인데 왜 적이라고 말하지 않니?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Liberate the Chinese people. 중국 인민을 해방시켜라. 예, 첫 번째 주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작년 한 11월 하순부터 지금 2월 10일이죠. 그러니까 한 80 며칠 동안 미국하고 일본 사이에 끊임없이 군사훈련을 합니다. 그 군사훈련마다 이름이 다 있는데 뭐 너무 많아서 이름을 외우기가 힘들 정도로 군사훈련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3월 달에 있을 훈련을 뭐 4월 달로 또 연기한다고 돼 있습니다. 뭐 무슨 뜻인지 뭐 알 수 없는데, 예, 그래서 두 번째 제목을 미국과 일본의 끊임없는 군사훈련, 한미훈련은 어디로 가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경올림픽 얘기입니다. 여러분 뭐 베이징 22 뭐 아주 멋있는 그런 그 로고로 만들어 가지고 올림픽을 하는데 거기 그 입장식 때 말이죠. 한복 입은 여인이 나와가지고 뭐 군복 입은 그 중국 병사들 가운데 껴서 뭐 중국 소수민족을 대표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우리를 대단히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복. 이제 한복도 자기네 거라고. 그래서 제가 우리 친구들하고 얘기하면서 이제 조금 있으면 한글이 자기네 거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만주도 자기 거고 고구려도 자기 거고. 여러분 그 동북공정이라고 중국이 지금 다 연구를 완료해놓고 공개를 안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거기가 공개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데 아마 우리나라 저쪽 북쪽의 역사는 다 중국 거라고 그렇게 써 있을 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예, 지금 우리를 대단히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황대헌 선수가 그 예선에서 3등으로 쭉 달리고 있다가 1등으로 치고 나가는 장면 보고 참 잘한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다 했을 겁니다. 그런데 1등으로 들어왔는데 조금 있다가 실격됐어요. 실격. 나는 그게 왜 실격됐는지는 뭐 우리 수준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실격돼가지고 그 게임에서는 뭐 본선에 올라가지도 못했는데 결국은 뭐 또 다른 종목에서 금메달을 하나 받았더라고요. 이 종목에서도 금메달 등이 받을 수 있는 선수였는데 금메달이 하나 날아간 것은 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2030 세대를 중심으로 중국에 대한 분노심이 이제 격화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각 신문마다 그 일면 탑으로 중국에 대해서 지금 분노하는 그런 기사를 쏟고 있는데, 이거 뭐 동아일보 제가 캡처한 겁니다. 반중 감정에 기름 부은 불공정 올림픽. 예, 올림픽이라는 것은 뭡니까? 그 페어 게임이죠. 스포츠 정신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반드시 금메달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다. 이런 말도 다 있는데, 이거를 아주 너무 편파적으로 하고 자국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반중 감정에 불을 끼얹고 있다. 반중 감정이면은 단순히 스포츠를 넘어서 정치, 경제, 사회 다 아우르는 그런 개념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반중 감정이 부글부글 하고 있고 저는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보통 말로 했을 때는 잘 못 알아들어도 이거를 보면은 뭐 못 알아듣고 자시고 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보고서 하는 거니까. 예. 우리나라 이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였죠. 안상미 여자 선수인데 지금 MBC 해설위원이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우리 국민의 일반적인 감정을 잘 표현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내가 세상을 아름답게 봤나 보다. 내가 중국이라는 나라를 꽤 괜찮은 나라로 봤나 보다 이런 소리예요. 아무리 홈플이라도 홈플은 홈플레이라는 뜻의 그 젊은 친구들 쓰는 말이죠. 이렇게 대놓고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예, 여러분 젊은이들 중국이 이렇게 대놓고 하는 나라라는 것을 이제 인식하십시오. 상상도 못했다 그러는 것은 우리가 공부가 좀 짧았기 때문에 상상을 못했던 겁니다. 예, 과거에는 카메라가 없었죠. 그래서 눈으로 판독을 하는 겁니다. 심판이 보고서 얘기하는데, 예, 안상미 선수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선수 시절일 때만 해도 사람의 눈으로 보는 거니까 충분히 착각할 수 있고 판정이 애매한 부분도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은 했다. 그렇죠. 뭐 심판이 하라면 하는 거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선수들이. 그런데 지금은 슬로우 비디오로 화면이 나오고 있지 않은가. 그 심판이 판정을 잘못했을 때 사진 찍은 거 보고서 심판 판정도 엎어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전 세계인이 지켜보고 있는데 이런 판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건 뻔뻔함의 극치라고 생각한다. 예, 중국 사람이 뻔뻔한 편인데 한국 사람에 대해서는 특히 뻔뻔하다는 사실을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 우리 정치가들 특히 정확히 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선일보에서도 아주 황당한, 그렇지만 올바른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경목 기자라는 분이 쓴 건데, 일본보다 더 싫다, 천년의 원수라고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중국에 대해서 얘기한대요. 2030 혐중으로 번진 편파 논란, 그냥 반중이 아니라 혐중, 중국이 밉다 싫다로 번진 그 2030의 그 인식, 이런 기사가 이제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눈 뜨고 코베이징 2022 해가지고 <laughs> 아주 재밌게 코믹하게 이 로고를 이렇게 바꿨어요. 눈 뜨고 코 베이징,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예, 뭐 지금 중국의 올림픽을 <laughs> 전국체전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동네 운동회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한복 입고 나온 것을 한복공정이라는 말도 하고 있고, 뭐 우리나라 사람들 재밌는 말 잘 만드는데, 이번 기회에 우리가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올바로 알자, 정확히 알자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의 운명을 정말 중요하게 우리가 가는 길을 방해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중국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가 찾아야 되겠습니다. 2030 세대가 특히 이제 반중 정서가 높다는 사실, 이거는 뭐 고무적인 일이라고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학술 논문도 쓰고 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서울시립대학교 하남석 교수, 이분이 그 석사과정 학생들하고 이제 함께 해서 한국 청년 세대의 온라인 반중 정서의 현황 등을 발표했는데, 중국이 일본보다도 더 싫어하는 대상이 되고 있다는, 예, 그리고 일본은 100년의 적, 중국은 1000년의 적, 이런 말도 지금 막 돌고 있는데, 요 말은 사실은 말이죠, 김정은이가 했던 말입니다. 북한에서 더 먼저 나온 말이에요. 2017년 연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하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이가 뭐 만나고 이런 거 얘기하기 전이에요. 미국하고 한참 막 야단법석일 때입니다. 미국이 뭐 Fire and Fury 그래가지고 폭격하겠다고 막 얘기하고 그럴 무렵에 나왔는데, 김정은이 그 뭐 어떤 그 간부들한테 지시사항이에요. 문건으로 내려갔는데 거기 제목에 중국은 천년 숙적, 일본은 백년 숙적이라고 이제 그런 지시사항이 내려갔답니다. 제가 그때 그 무렵에 그 기사를 보고서 제가 이제 그 놀란 것은 미국은 뭔데? 라는 거였습니다. 중국은 천년 숙적, 일본은 백년 숙적. 근데 미국 얘기를 쏙 뺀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오히려 국제정치의 그 냉혹함을 더 잘 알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국제정치의 기본이 뭡니까? 영원한 친구도 영원한 적도 없다. 다만 영원한 국가 이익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역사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렇지만 역사에서 벗어나지 못해도 안 되는 겁니다. 과거사에 매달려 가지고 세상이 변한 것을 모르는 것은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현재와 미래가 더 중요한데, 예. 그래서 <laughs> 일본이 백년 숙적, 중국은 천년 숙적이라는 말이 요새 또 대한민국에서도 갑자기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그 북한에서 이제 탈북하신 학자 중에 김광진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2019년이군요. 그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의미 있기 때문에. 김일성은 생존에 중국을 절대 믿지 말라고 유훈 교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일성 중국 아주 싫어합니다. 중국 사람들의 옷은 주머니가 몇 개인지도 모르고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더더욱 알 수 없다고 말했답니다. 김일성이는 그 한국전쟁 하던 중에 중국군 지원군 사령관 팽덕회라는 사람한테 부하들이 수백 명 보는 앞에서 뺨을 맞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갖고 내가 100% 확신은 못하겠습니다만은 하여간 그 팽덕회가 김일성이가 그 전략적으로 실수한 것을 가지고 분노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뺨을 때렸다. 저는 뭐 믿을 수 있는 이야기라고 보는 편입니다. 당연히 김일성은 중국을 싫어하죠. 김정일 사망 후 떠돈 유훈 내용에도 같은 취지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더 확산되어서 2017년 말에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에서 일본은 백년 숙적, 중국은 천년 숙적이라는 말도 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이런 말이 지금 북한에 있었는데 지금 뭐 맞는 얘기입니다. 중국은 천년 동안 우리를 참 힘들게 했던 나라죠. 일본은 지난 100년이고, 근데 그 가까운 기억이 더 뚜렷하니까 중국은 좋은 나라라고 착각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뭐 이런 그 분위기를 반영하는 그런 그 기사가 이제 또 이제 동아일보에 나왔는데, 신석호 부국장입니다. 이 사람은 기자이면서도 또 이제 정치학 박사 학위도 가지고 있는 학자 기자인데 그 제목이 이렇습니다. 386 정치인들이 중국의 등을 돌릴 때. 이거 참 중요한 글입니다. 386 정치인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금 대한민국 정치계의 핵심이죠. 이 사람들은 대학교 다닐 때 주사파의 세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반미 친중, 친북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항상 친중 종북 세력의 그 대표였는데 예, 뭐 이 신석호 기자도 비슷한 또래일 것 같아요. 386 정치인들 중국의 등을 돌릴 때가 왔다. 이제 제대로 파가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 사람 기사에 보니까 재밌어요. 중국은 편협한 민족주의에 기반한 꼬름한 패권국가. 이 꼬름한이란 <laughs> 말이 국어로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뭐 딱 보면 무슨 뜻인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꼬름한 패권국가. 좀 엉성한 나라다는 그런 얘기죠. 예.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의 관점에서 보면 중국도 미국도 패권을 추구하는 강대국이다. 맞습니다. 미국이 자유주의 이념과 제도 문화로 자비로운 패권을 추구하는 척이라도 한다면, 예, 미국은 그래도 좀 자기네들끼리도 그러죠. Benign imperialist라고 그럽니다. Sentimental imperialist 그래요. 감성적인 제국주의자. 예, 미국의 제국주의는 잔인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런 척이라도 한대요. 그 신석호 기자가 보기에. 중국은 여러 면에서 그 수준이 떨어진다는 현실을 깨닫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예, 우리가 누가 친구고 누가 적이라는 것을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 설명할 수 있는데, 지금 중국이 하는 행태만 보더라도 모르겠냐는 그런 소리죠. 예. 제가 그 한 챕터의 제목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그 강의 제목이 중국을 적이라고 선언하라. 그리고 중국 인민을 해방시켜라. 라는 한 챕터의 제목인데, Deceiving the Sky, 하늘을 속이기, Inside Communist China's Drive for Global Supremacy. 예, 중국 공산당이 global supremacy, 지구 전체에서 챔피언이 되려고 그러는데 그 내막이 어떤가를 보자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것을 2019년에 나온 책인데 그때 이제 쭉 한번 훑어보고서 최근에 다시 또 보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하느라고 또 다시 한번 읽었는데 제목이 우리말로 아주 번역이 잘 돼 나왔습니다. 하늘 속이기, 세계 패권을 위한 공산주의 중국 내부의 움직임 해가지고 그 윤지원 교수라고 이제 그 국제정치학 교수인데 상명대학교 교수입니다. 번역을 아주 잘했습니다. 그리고 쉽게 읽을 수 있는데 이 책의 제10장의 제목이 바로 오늘 제가 그 이 강의 제목으로 삼은 겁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뭐 빌 거츠는 그 기자입니다만 책을 뭐 여러 권 썼습니다. 8권 썼다고 그러는데 그 대부분이 중국 관련 책입니다. 가장 최근에 썼던 책이 2020년에 나온 책인데 요 Deceiving the Sky, 하늘 속이기 다음 책이 How China's Communist Party Made the World Sick. 예, 중국 공산당은 세계를 어떻게 아프게 하였는가.
아직도 해결 안 돼서 지금 야단이죠. 뭐 무슨 뭐 오미크론 바이러스인가 해가지고 뭐 지금 아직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전 세계가 시끄러운데, 예, 중국 공산당은 세계를 어떻게 아프게 했나. 그 외에도 중국이 얼마나 큰 위협이 되느냐, 미국 정치가들은 어떻게 중국에 속고 있느냐, 이런 책들을 뭐 여러 권을 썼던 그런 뭐 학자이자 기자입니다. 이 사람 책에서 제가 이제 이 제목을 땄다고 그랬는데 보겠습니다. 이 책의 그 서론이 Deceive the sky to cross the ocean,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 하늘을 속이라. 요 말은 말이죠. 이 기자가 쓴 말이 아니라 중국의 그 병법 책 중에서 뭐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병법으로 치진 않습니다만은 36궤라는 거 있으면 36궤. 여러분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36궤의 그 1궤가 바로 이 말입니다. 36궤 중에서 첫 번째 궤, 하늘을 속이고 바다를 건너라. 그 이제 이 책의 서론이고, 두 번째 이게 이제 챕터는 첫 번째죠. 챕터 1. How Communists Lie. 공산주의자들은 어떻게 거짓말 치는가. 그리고 이 책의 결론, conclusion 해가지고 What is to be done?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 Declare China an enemy. Liberate the Chinese people. 중국을 적이라고 선언하라. 그리고 중국 사람들을 해방시켜라. 이 책은 말이죠. 저자들이 쓸 때 누구를 위하여 뭐 누구에게 이 책을 바친다 했는데 To the Chinese people, 중국 인민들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라고 쓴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보고서 이 저자가 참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중국을 적으로 선언하라. 지금 보기엔 갑자기 놀라운 것 같지만은 그렇지는 않아요. 2011년에 미국에서 나온 책인데 Time to get tough. 중국에 대해서 너무나 말랑말랑하게 됐다. 미국은 좀 이제 강한 나라가 돼야 된다 라는 내용의 책을 그땐 트럼프가 대통령 되기 무려 5년 전이죠. 저는 이 책을 보고서 아, 이 사람이 대통령 나오려고 그러나 보다라고 느꼈던 책입니다. 거기 48페이지에 China is our enemy. 중국은 우리의 적이야 라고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아, 트럼프가 대통령이 아니니까 이렇게 마음 놓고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가장 먼저 중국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중국의 그 의미를 알고 그리고 중국을 제어하는 그런 정책을 폈던 그 정치가입니다. 이 하늘 속이기라는 말로 이제 번역되는 과정에서 이 빌 거츠 이 기자가 새로 한국 독자들한테 보내는 서문을 보내준 것 같아요. 제 그 원문에는 안 나와 있는 길들이 나와 있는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인용하는 겁니다. 마이크 폼페오라는 미국 국무장관 있죠. 국무장관 하기 전에 미국 CIA 국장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서. 이 사람이 2020년 1월 런던에 가서 연설을 했는데 그런 연설문 중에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은 우리 시대의 중심적인 적이다.
그러니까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적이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이미 중국은 세계 모든 국가들한테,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한테 적으로 인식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러시아도 중국을 적으로 봅니다. 예, 하여간 뭐 배반자나 마찬가지죠. 러시아가 보기에는, 소련이 보기에. 여러분, 그 노래 50대 이상이면 아마 다 기억날 거예요. 우리나라 노래 중에 무찌르자 오랑캐라는 노래 기억나실 겁니다. 1절 가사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무찌르자 오랑캐 몇백만이냐, 대한 남아가는데 초계로구나. 나가자 나가자 승리의 길로, 나가자 나아가 승리의 길로. 우리 어렸을 때 부르던 노래인데, 우리 그 학교 다닐 때는 우리 그 여학생들은 고무줄 하면서 이 노래 불러서 이 노래에 맞춰서 고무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때 아니게 이 노래를 소개하는 이유는 이와 같은 질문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과 북한에게 굴종하기 시작한 이후 뭐 그렇게 오래 안 됩니다. 특히 중국에 대한 굴종은 우파 정권, 좌파 정권 구분도 안 됩니다. 뭐 중국에 대해서는 우파 정권도 가서 뭐 머리 조아리고 그랬죠. 그렇게 굴종하기 시작한 이후 중국과 북한은 우리에 대해 과거 우리가 그들을 적대적으로 대할 때보다 더 우호적으로 대하기 시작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중국을 적대국이라고 그러고 북한을 주적이라고 그럴 때 하고 지금 북한한테 그런 소리도 못하고 중국한테 쩔쩔맬 때 북한과 중국은 우리한테 잘 대해주고 있느냐, 그 질문하는 겁니다. 아니죠. 오히려 모욕당하고 멸시당하고 무시당하는 것이 사실 아닙니까? 이거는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니까 올림픽에서 보고 있잖아요, 지금. 예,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중국이란 나라 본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은 국가의 대전략이 속임수인 나라입니다. 대전략이 속임수다. 그게 좀 말이 안 되죠. 우리가 중국에서 뭐 중국 사람들이 참 고전으로 치는 손자병법 좋은 책입니다. 훌륭한 책인데 거기 그 맨 앞에 시계편, 계획을 짜는 계획의 시작, 거기에 나오는 말이죠. 전쟁은 상대방을 속이는 도다. 국가의 대전략이 속임수다. 뭐 중국 손자병법을 평생 연구한 교수가 전쟁은 속임수다라는 그런 제목의 책도 썼습니다. 중국을 오늘날처럼 발전시킨 계기가 된 것은 중국이 이제 가짜 자본주의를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중국식 사회주의라는 그것도 가짜죠. 그거 하면서 등소평이 도광양회라고 얘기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숨기고 어둠 속에서 감춘다. 칼을 감춘다는 얘기죠. 숨어서 칼을 간자 이런 뜻이죠. 이것도 우리한테는 조금 좀 왜곡돼서 전달됐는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기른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여기서 그 양회할 때 그 양은 기른다라는 뜻이 아니라 숨긴다라는 뜻으로 감춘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숨기고 어둠 속에서 감춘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제 그 뭐 해설하는 것을 봤습니다. 예.
내가 36개 얘기했습니다. 이 제목이 36개에서 딴 거라고. 하늘을 속이기. 36개에서 제1개가 만천과해, 하늘을 속이고 바다를 건넌다. 우리 그 하늘 그러면은 뭐 하여간 다 하늘 그러면 하늘에 대고 약속하는 거야. 이런 말 우리 자주 하죠. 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늘은 속이면 안 되는 건데 하늘마저 속여야 된다라는 것이 중국의 36개 첫 번째입니다. 36개 중에서 23개가 원교 근거입니다. 이거는 국제정치학적으로 지정학적으로 대단히 타당해요. 먼 나라와 친교를 맺고 가까운 나라와 전쟁을 한다. 예, 여러분 미인계라는 소리 들었지? 미인계. 미인계가 36개 중에서 31개입니다. 남을 타락시키는 방법이죠. 상대방을 타락시키는 방법이에요. 뭐 돈도 들어가고 미인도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냥 36개 그러면 도망가는 거로 다 알고 있죠. 예, 36개 중에서 36번째 개, 주위상, 도망가는 것이 뛰어난 전략이다 이런 뜻입니다. 힘이 약할 땐 도망가라 라는 건데 중국이 도망갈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최근에 미국한테 막 코너로 몰리고 있고, 그리고 이 세계 모든 나라들이 중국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구나. 특히 공산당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중국이 도망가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지난 한 20, 20년 동안 중국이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크게 만든 그 몇 가지 계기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조셉 나이라는 대단히 유명한 학자인데, 저도 아주 존경하고 그분의 책을 좋아하는데, 이 사람이 1990년대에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 당신이 중국을 적으로 취급하면 중국은 적이 될 거야. 그러니까 왜 아직 지금 막 크고 있는 나라를 왜 자꾸 적이라고 그래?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것이 지난 한 20년 동안, 20, 30년 동안 미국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영어로 이렇게 돼 있어요. If you treat China as an enemy, it will become an enemy. 중국을 적으로 취급하면 적이 된다. 그러니까 잘 대해주라. 이렇게 친구로 대해줘. 예, 그것을 증명하는 또 여러 가지 책들이 있었죠. 슈퍼퓨전. 제가 뭐 제 책에서 이걸 길게 인용하고 또 길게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같은 시장이라는 거예요. 얘는 공장, 얘는 시장. 시장하고 공장은 안 싸워. 이런 책입니다. 둘이 합쳐졌어. 한 나라야. 참 낙관적으로 쓴 책인데 자카리 크라벨이라는 교수가 쓴 겁니다. 그래가지고 전 미국하고 중국 사이를 뭐 겉으로는 친하게 만든, 근데 기여했죠. Playing Our Game이라는 책도 있습니다. 중국은 말이야, 우리가 깔아놓은 몽석에서 춤출 뿐이야. 우리가 불러주는 노래에 따라서 춤춰. 자본주의의 노래지. 중국 저렇게 더 발전하다가는 결국은 민주국가가 될 수밖에 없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라는 책입니다. MIT 교수가 썼기 때문에 아주 또 권위도 대단했죠. 우리말로도 다 번역 나왔습니다. 왜 중국은 서구를 위협할 수 없나. 이것들이 다 틀렸다라고 지금 증명이 되는 판입니다. 이것들이 다 틀렸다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깨달아야 되죠.
사실 중국이 이렇게 큰 것은 소련과 중국이 한편이었습니다. 그런데 60년대부터 싸우더라고요, 둘이. 그러니까 미국의 탁월한 전략가인 키신저 박사하고 닉슨이 저거 떼어내자. 그래서 중국을 도와주자. 그래서 중국이 소련을 배반하고 미국 편에 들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이 몇십 년 동안 길러줬는데 지금 그 결과가 최근에도 제가 얘기했죠. 중국은 과거 소련하고 싸울 때보다 약 10배나 더 센 나라다. 즉 미국이 패권 경쟁을 벌이기 훨씬 힘든 나라다 라고 됐는데, 아까 36개 중에서 맨 마지막 개가 도망가는 거라고 그랬는데 바로 오늘 얼마 전입니다. 중국에서 말이죠. 시진핑을 격렬하게 비난한 논문이 나와서 막 돌고 있답니다. 국제사회에서 중국에 대한 적개심만 키웠다. 그러면서 시진핑을 노골적으로 비난하는 그런 글이 나왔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여러 번 강조했지만은 중국이 미국을 앞설 수는 없습니다. 앞설려면은 진짜 자유주의 민주주의 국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북경올림픽을 보면서 중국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다시 인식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인식은 중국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나 문화를 공부해보나 다 알 수 있는 것인데, 하여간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올바른 생각을 갖자, 특히 정치가들 올바른 생각을 갖자, 그리고 이것을 계기로 삼자라는 말씀을 지금 드렸습니다. 첫 번째 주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